그레이스교에서 진행하는 기독교 고전 매일 읽기 프로젝트 존 번연의 천로역정 제이 부 십이 장. 순례자들은 주저 씨를 만나 함께 허영의 도시로 향한다. 거기서 그들은 나손 씨의 집에 머물면서 뜻이 통하는 친구들을 만난다. 그리고 무시무시한 괴물과도 대면한다. 그들이 문 밖으로 나가고 있을 때 심약 씨는 주저하는 눈치를 보였다. 이를 눈치챈 담대 씨가 말했다. 자, 심약 씨, 부디 우리와 함께 갑시다. 내가 당신의 안내자도 되어드릴 테니 염려 말고 가세요. 심약이 말했다. 아, 나에게 적당한 동반자 한 사람만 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은 모두 정력적이고 강하지만 보시다시피 나는 약해요. 그러니 저는 차라리 뒤에 가겠어요. 여러 가지 약점을 지닌 제가 여러분과 나 자신에게 짐이 되고 싶지는 않으니까요. 이미 말했듯이 저는 몸과 마음이 연약한 사람이라서 다른 사람들에게는 아무렇지도 않은 일에 놀라고 넘어질 거예요. 남들처럼 잘 웃지도 않을 것이고 밝은 의상도 좋아하지 않을 것이며 쓸데없는 질문도 싫어할 거예요. 저는 너무나 연약한 사람이라서 남들이 자유롭게 행하는 일에 걸려 넘어지고 말 거예요. 저는 아주 무식한 신자라서 진리를 다 알지 못합니다. 때때로 누가 주님 안에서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면 전 괴롭습니다. 저는 그렇게 할 수 없으니까요. 저는 강한 자들 가운데 있는 약한 자로서 멸시받는 등불과 같은 신세입니다. 쉽게 실족하는 사람은 편안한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멸시받는 등불 같지요. 그러니 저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담대가 말했다. 그러나 형제여, 나는 연약한 마음을 위로하고 힘없는 자를 붙들어 주라는 사명을 띠고 있습니다. 당신은 반드시 우리와 함께 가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당신의 시중을 들어줄 것이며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도와드릴 것이고 어떤 일에 관해서는 당신을 위해 말이나 행동에 절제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당신 앞에서 의심스러운 변론 따위는 벌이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을 뒤에 남겨두고 가느니 우리가 이 모든 일을 행하겠습니다. 그들이 가이오의 대문 앞에서 이런 이야기로 열을 올리고 있는 사이에 주저라는 사람이 양손에 지팡이를 짚고 나타났다. 그도 역시 순례길을 가고 있었다. 그러자 심약씨가 그에게 말했다. 여보세요. 어떻게 여기까지 오셨습니까? 방금 나는 내게 적합한 동반자가 없다고 한탄하던 참인데 당신은 내 마음에 쏙 드는 사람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착한 주저씨, 이제 우리 서로 도와가며 동행하길 바랍니다. 주저가 말했다. 나도 당신과 동행한다면 기쁘기 그지없겠습니다. 심약씨, 따로 떨어져 가는 것보다는 함께 가는 것이 좋지요. 자, 우리가 이렇게 기쁘게 만났으니 지팡이를 한 개 빌려드리겠습니다. 심약이 말했다. 아닙니다. 호의는 고맙습니다만 절름발이가 되기 전까지는 지팡이를 짚고 싶지 않습니다.
혹시 개가 달려들면 지팡이가 소용될지도 모르지만요. 주저가 말했다. 착한 심약씨, 나 자신이나 내 지팡이가 당신에게 소용될 때는 언제든지 말씀하십시오. 기꺼이 제공해 드릴 테니까요. 그리하여 일행은 다시 여행을 시작했다. 담대씨와 정직씨가 앞장서 나아갔고 크리스티아나와 아이들이 그 뒤를 따랐으며 심약씨와 지팡이를 짚은 주저씨는 맨 뒤를 따랐다. 이때 정직씨가 말했다. 자, 담대씨, 우리가 길에 들어섰으니 우리보다 앞서간 순례자들의 행적 중 유익될 만한 것이 있으면 들려주십시오. 담대가 말했다. 기꺼이 이야기해 드리지요. 아마 여러분은 예전에 크리스천이 겸손의 골짜기에서 아볼루온과 대결한 이야기를 들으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얼마나 고생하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갔는지에 대해서도 들으셨겠죠. 뿐만 아니라 믿음과 바람둥이 마님과 첫사람 아담, 불만, 수치와 만난 이야기도 들으셨을 것입니다. 사람이 길을 가다 보면 그런 사기꾼 악당들은 종종 만나게 되지요. 정직이 말했다. 네, 그 이야기들은 다 들은 것 같습니다. 착한 믿음이 수치를 만났을 때 가장 심한 욕을 받지요. 수치는 정말 끈질긴 자였으니까요. 담대가 말했다. 네, 그 순례자가 잘 지적하였듯이 모든 사람들 가운데 그 자만은 잘못된 이름을 갖고 있지요. 그는 수치를 모르는 자이니까요. 정직이 말했다. 그런데 선생님, 크리스천과 믿음이 수다쟁이를 만난 곳이 어디였습니까? 그 사람도 유명한 자였지요. 담대가 말했다. 그는 참 뻔뻔스러운 바보지요. 그렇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르고 있답니다. 정직이 말했다. 하마터면 믿음이 그에게 속아 넘어갈 뻔했지요. 담대가 말했다. 네, 하지만 크리스천이 재빨리 그의 정신을 차리게 해주었습니다. 이러는 가운데 그들은 크리스천과 믿음이 전도자를 만나 허영의 시장에서 당할 일에 대한 예언을 듣던 곳에 이르렀다. 담대가 말했다. 이 근처에서 크리스천과 믿음은 전도자를 만났지요. 전도자는 그들에게 허영의 시장에서 그들이 당하게 될 고난에 관해 예언해 주었습니다. 정직이 말했다. 아, 그렇습니까? 그런데 전도자가 그들에게 읽어준 말씀은 참 힘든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담대가 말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전도자는 그들에게 용기를 심어주었지요. 그렇지만 그들은 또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그들은 사자같이 용맹스러운 사람들 아니었습니까? 또 얼굴은 부싯돌같이 굳었지요. 당신은 그들이 재판관 앞에 섰을 때 얼마나 당당했는지 기억나십니까? 정직이 말했다. 그럼요. 믿음은 참 용감하게 고난을 당했지요. 담대가 말했다. 네. 그리고 그 용감한 행위는 헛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소문에 의하면 소망을 비롯한 몇몇 사람들이 그의 죽음을 통해 회심하게 되었다고 하니까요. 정직이 말했다. 그렇군요. 당신은 여러 가지 사건들을 잘 알고 계시는 모양이니 말씀을 계속해 주십시오.
담대가 말했다. 허영의 시장을 통과한 크리스천이 길에서 만난 사람 중에서 사심이 가장 능글맞은 자였지요. 정직이 말했다. 사심이라. 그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담대가 말했다. 그 친구는 아주 고약한 위선자였습니다. 그는 세상 풍조에 따라 종교를 믿는 자인데 어찌나 교활한지 신앙으로 인해 손해보거나 고생하는 일은 절대 안 하려 했지요. 경우에 따라 신앙 방식을 바꾸는 데 능했고 그의 아내도 남편 못지않게 그 일에 능했습니다. 그는 자기 견해를 이리저리 바꾸고 변화시켰으며 그런 자기 태도를 옹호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들은 바에 의하면 그는 자신의 빗나간 목적으로 인해 그릇된 종말을 맞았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그의 자녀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참되게 경외하는 자는 한 사람도 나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즈음에 그들은 허영의 시장이 열리고 있는 허영의 도시가 바라 보이는 곳까지 왔다. 마을에 가까이 이르렀음을 깨달은 그들은 어떻게 그 마을을 통과해야 할 것인가에 관해 서로 의논하기 시작했는데 의견이 서로 엇갈려 결론이 잘 나지 않았다. 마침내 담대씨가 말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저는 종종 순례자들의 안내자가 되어 이 마을을 통과하곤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곳에 나손이라는 사람을 사귀어 놓았는데 그는 구브로 태생으로 늙은 제자입니다. 그의 집에는 우리가 묵을 만한 처소가 있는데 여러분이 좋으시다면 그리로 가도록 하지요. 정직 노인이 말했다. 나는 좋습니다. 나도 좋아요. 크리스티아나가 말했다. 심약 씨도 찬성하였고 모든 사람들이 좋다고 말했다. 독자 여러분도 짐작하시겠지만 그들이 마을 외곽에 다다른 때는 황혼 무렵이었다. 그러나 담대씨는 노인의 집에 이르는 길을 잘 알고 있었으므로 문제가 없었다. 집 문 앞에 이르자 담대씨는 주인의 이름을 불렀다. 그의 음성을 알고 있던 노인은 곧 나와 문을 열어주었고 일행은 안으로 들어갔다. 이에 주인인 나손씨가 말했다. 오늘 얼마나 멀리 걸어오셨습니까? 그들이 말했다. 우리 친구 가이오의 집에서부터 걸어왔습니다. 나손이 말했다. 먼 곳을 빨리도 오셨군요. 피곤하실 테니 이리들 앉으십시오. 그리하여 그들은 모두 자리에 앉았다. 이때 안내자가 말했다. 자, 여러분, 기분들 푸십시오. 제 친구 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나손이 말했다. 저 역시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든 이야기하십시오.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구해서 드리겠습니다. 정직이 말했다. 우리가 그동안 간절히 원하던 것은 안식처와 좋은 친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그 두 가지를 다 얻은 것 같군요. 나손이 말했다. 안식처라면 여러분이 보시는 바로 여기가 그곳입니다. 그러나 좋은 친구란 시험을 당할 때에 나타나지요. 담대가 말했다. 그럼 이 순례자들을 밖으로 안내해 주시겠습니까? 나손이 말했다. 그러죠.
이리하여 그는 순례자들에게 각각 방을 정해준 다음에 매우 훌륭한 식당으로 안내하였다. 그곳은 그들이 함께 모여 식사를 하고 쉬러 갈 때까지 이야기를 나눌 곳이었다. 그들이 자리를 잡고 잠시 여독을 풀고 나자 정직씨가 집 주인에게 그 마을에 착한 사람들이 운영하는 가게가 있느냐고 물었다. 나손이 말했다. 약간 있습니다. 그러나 나쁜 사람들이 운영하는 가게에 비교하면 정말 약간이지요. 정직이 말했다. 우리가 그 착한 가게의 주인들을 좀 만나볼 수 있겠습니까? 왜냐하면 순례길을 가는 사람들이 착한 사람들을 만난다는 것은 마치 여행 중에 달과 별을 보는 것과 마찬가지거든요. 이 말을 들은 나손 씨가 발로 바닥을 탕탕 치자 그의 딸 은혜가 올라왔다. 그는 딸에게 말했다. 은혜야, 너는 내 친구들인 통회씨, 거룩씨, 성도사랑씨, 무허위씨, 참회씨에게 가서 우리 집에 친구들이 한두 사람 와 있으니 생각이 있으시면 오늘 저녁에 와서 그들을 만나 보시라고 하렴. 그리하여 은혜가 그들을 부르러 가자 곧 그들이 왔다. 인사를 나눈 후 그들은 함께 식탁에 앉았다. 이때 집주인인 나손 씨가 말했다. 이웃 여러분, 여러분도 보시다시피 낯선 손님들이 우리 집에 오셨습니다. 이분들은 순례자들로서 시온산으로 가기 위해 먼 길을 오셨습니다. 그는 손가락으로 크리스티아나를 지적하면서 말을 계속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 계신 부인이 누군지 아시겠습니까? 이분은 유명한 순례자 크리스천의 아내인 크리스티아나이십니다. 크리스천이라면 그의 형제 믿음과 함께 우리 마을에서 수치스러운 대우를 받았던 분이지요. 이 말에 그들은 깜짝 놀라 일어서면서 말했다. 은혜가 부르러 왔을 때 우리는 크리스티아나 부인을 만나게 되리라고는 꿈에도 생각지 못했습니다. 참 놀랍고도 기쁜 일입니다. 그들은 크리스티아나에게 안부를 물은 후에 아이들을 가리키며 이 젊은이들이 크리스천의 아들들이냐고 물었다. 그녀가 그렇다고 대답하자 그들은 아이들에게 말했다. 너희가 사랑하고 섬기는 임금님께서 너희를 아버지처럼 만드시고 너희를 평안히 그가 계신 곳까지 이끄시길 빌겠다. 그들이 모두 자리에 다시 앉자 정직씨가 통회씨와 그 밖에 여러 사람들에게 물었다. 지금 이 마을의 형편이 어떻습니까? 통회가 말했다. 장이 설 때마다 우린 무척 바쁘지요. 일이 번거로울 때는 우리의 마음과 정신을 올바르게 유지하기가 무척 어렵습니다. 이런 곳에 살면서 우리와 같은 장사를 하는 사람은 매일 매순간 주의하도록 경고를 주는 상품이 필요하지요. 정직이 말했다. 당신의 이웃들은 어떻습니까? 이제 좀 잠잠해졌습니까? 통회가 말했다. 예전보다는 훨씬 온건해졌습니다. 당신도 크리스천과 믿음이 우리 마을에서 당한 일을 알 것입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훨씬 온건해졌다고 할 수 있죠.
제가 생각하기에 믿음의 피가 아직까지도 그들의 마음에 무겁게 깔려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를 화형시킨 이후로 그들은 부끄러운지 더 이상 사람 화형시키는 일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전에는 우리가 거리에 나다니기를 무서워했는데 이제는 머리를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 그때만 해도 신앙을 고백하는 자는 밉살스럽게 취급되었지만 지금 이 도시의 일부에서는 특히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우리 도시는 꽤 큽니다. 특히 종교가 존경스러운 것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통해 씨는 순례자들에게 말했다. 당신들은 얼마나 멀리 순례 여행을 하셨습니까? 길이 어떠합니까? 정직이 말했다. 길이야 여행자들이 으레 만나는 그런 길이었지요. 어떤 때는 길이 깨끗하고 어떤 때는 더럽고 어떤 때는 오르막길이고 어떤 때는 내리막길이었습니다. 하여튼 평탄할 때는 드물었습니다. 언제나 순풍을 만난 것도 아니었고 길에서 만나는 사람이 누구나 다 친구는 아니었습니다. 도중에 우리는 이미 여러 큼직한 고난들을 겪었고 앞으로 또 어떤 역경들을 겪게 될지 모릅니다. 하지만 대개의 경우에 우리는 무릇 의롭게 살고자 하는 자는 고난을 당하리라는 옛 말씀이 옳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통회가 말했다. 고난이라고 말씀하셨는데 무슨 고난을 당하셨습니까? 정직이 말했다. 그건 우리 안내자인 담대씨에게 물어보십시오. 가장 잘 설명해 줄 수 있는 사람은 그이니까요. 담대가 말했다. 우리는 벌써 두어 번 죽을 고비를 넘겼지요. 첫 번째로 크리스티아나와 그의 아이들은 두 명의 악한들을 만났었는데 그들은 일행의 생명을 빼앗을 듯이 덤벼들었지요. 그리고 나서 우리는 거인 피 흘리는 자와 거인 철퇴, 거인 살선 등을 만나 괴로움을 당했지요. 정확히 말하자면 마지막 거인에 대해서는 그가 우리를 괴롭혔다기보다는 우리가 그를 괴롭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일은 이렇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나와 온 교회를 돌보아 주는 가이오, 로마서 십육 장 이십삼 절 말씀, 가이오 집에 얼마 동안 머무르고 있을 때 하루는 가이오 씨가 우리에게 무기를 들고 나가서 순례자들을 괴롭히는 원수들을 찾아보지 않겠느냐고 하더군요. 왜냐하면 그 집 근처에 유명한 원수가 하나 살고 있다는 소식이 들렸기 때문입니다. 그자가 자주 출몰하는 곳이 어디인지는 인근에 살고 있는 가이오 씨가 저보다 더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가이오 씨 안내로 부근을 샅샅이 뒤지다가 마침내 그의 동굴 입구를 찾아내었지요. 우리는 기뻐하며 정신을 가다듬었습니다. 우리가 굴에 접근하여 안을 들여다보니 그가 무지무지한 힘으로 이 불쌍한 사람 심약씨를 자기 소굴로 끌고 들어가 막 그를 죽여버리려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우리를 보자 또 다른 먹이가 왔다고 생각하는지 이 불쌍한 사람을 그의 집 안에 버려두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우리가 맹렬한 기세로 달려들고 그도 억세게 대항해 왔지만 결국 그는 땅에 거꾸러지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그의 목을 잘라 길가에 매달아 앞으로 그런 불경한 짓을 획책하는 자들에게 경고가 되게 했지요.
내 말이 사실이란 걸 여기 있는 심약씨 본인이 증명해 줄 것입니다. 이분은 마치 사자 입에서 구원받은 어린 양 같은 사람입니다. 심약이 말했다. 그의 말이 사실입니다. 저는 그 사건을 통해 고통과 평안을 얻었습니다. 고통이라면 거인이 금방이라도 내 뼈를 뽑으려고 위협할 때였고, 평안이라면 담대씨와 그의 친구들이 무기를 들고 나를 구하러 오는 것을 보았을 때였습니다. 거룩이 말했다. 순례길을 가는 사람들이 꼭 가지고 가야 할 두 가지 것이 있는데 그것은 곧 용기와 흠없는 생활입니다. 만약 용기가 없으면 그들은 결코 순례길을 굳건히 나아가지 못할 것이요, 만약 생활이 느슨해지면 그들은 순례자의 이름을 더럽히게 될 것입니다. 성도 사랑이 말했다. 나는 이런 경고가 여러분에게는 필요 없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이 길을 가는 사람들 중에는 세상에 대해 낯선 자와 순례자로 자처하기보다는 순례에 대해 낯선 자로 자처하는 자가 많이 있습니다. 무허위가 말했다. 사실입니다. 그들은 순례자들의 절제 있는 생활과 용기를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들은 똑바로 나아가지 않고 모두 어그러진 발을 갖고 있습니다. 한쪽 신은 안쪽을 향하고 한쪽 신은 바깥쪽을 향합니다. 또 그들의 바지 가랑이는 뒤로 처져 여기저기 해지고 구멍이 뚫려 그들의 주님을 욕되게 하지요. 참회가 말했다. 그러니 그들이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지요. 그러한 점과 흠들을 없이 하기 전까지는 그 순례자들과 그들의 순례길에 은총이 내려질 수 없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앉아 이야기를 나누며 시간을 보내고 있는 사이에 저녁 식사가 식탁에 차려졌다. 일행은 저녁을 먹고 지친 몸의 원기를 회복한 다음에 쉬러 들어갔다. 그들은 시장 안에 있는 나손 씨의 집에 오랫동안 머물렀는데 그 사이에 나손 씨는 자기 딸 은혜를 크리스티아나의 아들 사무엘에게 아내로 주었고 그의 딸 마르다는 요셉에게 아내로 주었다. 그들이 이처럼 오랫동안 거기 머물 수 있었던 것은 도시의 상황이 예전과 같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리하여 순례자들은 도시의 선량한 사람들을 더욱 많이 사귈 수 있게 되었고 그들에게 자신들이 할 수 있는 봉사도 해주었다. 자비심은 늘 하던 대로 가난한 자들을 위해 많은 수고를 하였다. 그녀가 준 옷으로 배와 등을 따뜻하게 한 자들은 그녀를 축복하였고 그리하여 그녀는 마을 신자들의 자랑이 되었다. 그리고 은혜와 베베와 마르다도 역시 훌륭한 성품의 소유자들로서 많은 선행을 하였다. 또한 그들은 자식들도 많이 낳았다. 그리하여 예전에 언급하였듯이 크리스천의 이름이 세상에 살아남게 하였다. 그들이 거기 머무르고 있는 동안에 삼림에 사는 괴물 하나가 마을로 내려와 많은 사람들을 죽였다. 뿐만 아니라 그 괴물은 어린아이들을 납치해 가서는 새끼들처럼 자기 젖을 빨도록 가르쳤다. 그런데 마을에는 이 괴물과 대면에 싸울 만한 용기를 지닌 자가 아무도 없었고 모두 그가 오는 소리만 들으면 혼비백산 도망을 치곤 하였다. 이 괴물은 마치 짐승과 같은 모습을 하고 있었는데 그 몸은 용 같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삼 절 말씀.
괴물은 어린이들을 크게 해치고 다녔으며 그 괴물을 조종하는 자는 한 여인이었다. 괴물은 사람들에게 조건을 제시하였는데 자기 영혼보다 이 세상 삶을 더 사랑하는 자들은 그 조건을 받아들였다. 이때 담대씨는 나손씨 댁에 머무는 순례자들을 방문하러 온 선량한 사람들과 더불어 의논하고 이 짐승과 싸우기로 약속하였다. 혹시나 마을 주민들을 이 탐욕스러운 뱀의 아가리와 발톱에서 구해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희망에서였다. 그리하여 담대씨, 통회씨, 거룩씨, 무허위씨, 참회씨는 모두 무기를 들고 괴물을 맞으러 나갔다. 처음에 괴물은 매우 사납게 버티고 서서 경멸하는 눈초리로 자기의 적들을 바라보았다. 그러나 무장한 억세고 용감한 사나이들은 힘껏 싸워 괴물을 쫓아버리고 말았다. 그리고 나서 그들은 다시 나손씨의 집으로 돌아왔다. 독자 여러분이 알아두어야 할 점은 괴물이 마을로 내려와 사람을 죽이고 어린아이들을 잡아가는 데는 일정한 시기가 있다는 사실이다. 그래서 담대씨를 비롯한 용사들은 이 시기에 맞추어 괴물이 들어오는 것을 감시하다가 끊임없이 그를 공격하곤 하였다. 그리하여 어느 정도 때가 지나자 괴물은 상처를 입고 다리를 절게 되었다. 그리고 예전처럼 마을의 어린이들을 괴롭히지도 못했다. 어떤 이들은 괴물이 그 상처로 인해 틀림없이 죽게 될 것이라고 진심으로 믿었다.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 담대씨와 그 친구들의 명성은 마을에서 크게 떨쳐지게 되었고 아직 물욕에 빠져있는 많은 사람들도 그들에게 찬사와 존경을 보냈다. 이로 인해 순례자 일행은 거기서 별로 심한 박해를 받지 않았다. 물론 개중에는 두더지처럼 아무 빛도 못 보고 짐승처럼 아무 이해력도 없는 천박한 사람들도 있었다. 이들은 그 사람들을 전혀 존경하지 않았고 그들의 용기와 모험심에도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다.